안녕하세요, 에브람티비입니다. 필리핀은 모든 상점 출입구에 총을 든 경비원이 문지기로 있는 치안 상태가 매우 좋지 않은 나라입니다. 위생 상태도 매우 좋지 않으며 본래부터 알코올 손 소독제가 필수제로 있습니다. 물론 부유층이 상주하는 지역은 시대에 걸맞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건 최신형 벤츠 차량과 지프니 같은 조잡한 차가 도로에 같이 다니는 나라가 필리핀입니다. 이런 나라에 마키아벨리가 말한 군주론의 현실판 같은 남자가 나타납니다. 두테르테. 두테르테. 그는 이십이 년간 필리핀 남부 다바오시 시장으로 재직하며 당시 경찰과 전 반군으로 구성된 자경단을 운영했으며 자경단 일원이라고 주장한 에르가르 말에 의하면 범죄 용의자를 재판도 없이 사살하고 정적 암살을 지시 명령에 따라 천 명 이상을 죽였다고 했습니다. 두테르테 본인도 다바오 시장 재임 기간 중 천칠백 명을 죽였다고 했다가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이분은 전 부인과 결혼 생활에서 약간의 동성애 기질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으나 현재 치유됐다고도 말했고 동성결혼에 반대한다 했다가 성소수자의 권리는 보호한다고 말이 그때의 상정에 맞게 바뀝니다. 싸움과 질서 유지를 위한 살인 정말 좋아합니다. 이천십육 년 대통령에 당선되고 마약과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경찰의 마약 관련자 마음대로 죽여도 된다 발언 후 현재까지 대략 육천육백 명 이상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분이 코로나 발발하자 이월에는 지금부터 중국인 입국 금지한다 하고 도착한 관광객 사백육십사 명을 강제로 비행기를 전세내어 돌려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봉쇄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말과 함께요. 명령을 어기면 사살하라. 전부터 막말이 좀 많았는데 대표적인 막말로 보면 범죄자 십만 명을 죽여서 시체를 마닐라만에 버리겠다. 교황은 매춘부의 자식이다. 인권에 관한 법 따위는 잊어버려라. 지금 이 통행금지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개처럼 우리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여기 우리 안에 미성년자 두 명이나 있는데 총살 위협에 감금되고 이렇게 통제됩니다. 코로나 통제 봉쇄 명령 및 사살이 사월 육일 진짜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스크를 쓰라 했지만 거부하고 폭언하며 낫을 들었다며 경찰이 육십 대 사, 육십 대 남성을 사살했습니다. 두테르테 효과로 보는 통제된 도시의 모습입니다. 문맹률도 높으며 전산화되지 않아 통제하기가 쉽지 않은데 봉쇄령은 우선 성공한 모양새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게 얼마나 갈지는 의문이고 의료시설이 열악한 필리핀이 잘 버틸지는 두고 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필리핀은 대체로 자녀가 부모를 통해 정치에 입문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두테르테의 딸 사라 두테르테도 다바오시 시장으로 있습니다. 끝으로 그 아버지의 강함을 물려받은 모습을 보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